에드 마이클스 외 삼 인이 쓴 인재 전쟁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성공하는 기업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전략, 기술, 시스템 등이 탁월했느냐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 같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선결되어야 하는 것이 사람이다. 전략을 만드는 것도 사람이고 그 전략을 실행하는 것도 사람이기 때문이다. 기술도 시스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인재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기업들은 인재 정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재의 덕목으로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학자들은 핵심 인재의 특성을 첫 번째는 전문 능력, 두 번째는 변화 주도 역량, 세 번째는 도덕성, 네 번째는 인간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도 새로운 세상, 복음으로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함께 일할 수 있는 제자들을 뽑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을 불렀을까요? 예수님이 인재를 뽑을 때 그저 적당히 뽑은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을 뽑기 전에 먼저 산에 가셔서 전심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자주 올라가서 기도하고 가르치던 산입니다. 이곳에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만큼 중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먼저 사십 일 금식기도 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밤이 맞도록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사람을 뽑은 것이 아닙니다. 밤새워 기도하시고 신중하게 인재를 뽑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뽑은 것은 구원 사역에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사람을 부를 때는 조건이 맞는 사람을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외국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려면 언어 능력도 있고 유대인 랍비들을 상대하려면 랍비 교육도 받고 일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니까 돈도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뽑은 조건은 딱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본문 십삼 절을 보시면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 선정의 조건이 제자들의 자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선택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주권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용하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은혜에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을 보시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선택을 받으면 그 외에는 기도하면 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선택 기준이 외적인 조건이나 열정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계획과 뜻에 있습니다. 그 당시 많이 배운 율법학자들이 있었습니다. 부자들도 있고 권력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대신하는 위치인 열두 사도의 사회적 신분이나 교육 수준, 인품 등을 보면 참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명을 세우신 것은 구약의 열두 지파의 실질적인 맥을 잇는 새로운 열두 지파의 사람, 새로운 언약 백성을 형성하기 위한 기본적 골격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를 시작으로 하여 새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런 중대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할 때 사회적으로 유능한 사람보다는 오직 주님에 따라서 선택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우상장사의 아들입니다. 두 번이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야곱을 보십시오. 거짓말장이입니다. 그러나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을 보십시오. 모두 부족하고 허물투성이입니다. 장자 르우벤은 서무와 통간했고 시므온은 살인을 하였고 유다는 본의 아니게 며느리와 잠자리를 하여 서자를 낳았습니다. 또한 이들은 공모하여 자신의 동생 요셉을 팔아넘겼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들로 열두 지파의 출발로 삼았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어떠합니까? 베드로는 성격이 불같은 사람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지고는 못 사는 야심가입니다. 빌립은 계산에만 밝았고 마태는 세리였으며 심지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판 사람입니다. 열두 명 중 네 명은 어부고 한 사람은 그 당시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조롱을 받는 세리였고 또 한 명은 과격한 열심당원, 나머지 여섯 명은 전혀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수제자이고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을 보시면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인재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아주 특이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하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은혜로 인재를 택합니다. 우상장사의 아들 아브라함, 거짓말장이 야곱, 살인자 모세, 술주정꾼 노아, 목동 다윗, 배신자 베드로, 겁쟁이 기드온, 주부 드보라, 장애인 에훗 등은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을 받아 쓰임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후에는 쓸만한 그릇으로 철저히 훈련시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능력한 상태로 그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모세는 사십 년, 다윗은 십칠 년 훈련받았습니다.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만들어 주십니다. 훈련 과정을 통해서 능력 있는 깨끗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한 시대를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선택받을 수 없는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사랑받을 수 없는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축복받을 수 없는 나를 축복하셨습니다. 바로 이 감당치 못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새 사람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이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즉각적인 순종입니다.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를 부르시니 그들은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신 은혜에 감사하며 어떤 상황에서 부름을 입었다 할지라도 그 즉시 순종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